말씀을 사용하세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굳건히 서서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가슴받이를 붙이고 예비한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고 모든 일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것으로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시키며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십시오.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아멘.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권면이 있어요. 이 전신갑주는 마귀에게 대적하고 굳건히 서기 위해 입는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말씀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모두가 다 방어무기예요. 이 중에 딱 한 가지만 공격무기예요. 찾았나요? 맞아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공격무기예요. 나머지 투구, 허리띠, 가슴받이, 신발, 방패는 모두 우리를 보호하는 무기들이에요. 우리는 믿음의 방패로 마귀의 공격을 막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공격해야 해요. 말씀은 어떻게 사용하나요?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난 상황에 맞는 말씀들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에 보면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되어 있어요. 왜 성령의 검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말하는 것으로는 마귀에게 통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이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공격이 언제나 효과가 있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항상 청-, 성령 충만한 상태를 유지해야 돼요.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방언을 많이 말하면 돼요. 여러분이 걸어갈 때 가-, 잠자기 전에 일어나자마자 항상 방언으로 기도하세요. 여러분이 영이 항상 성령 충만한 상태가 되도록 유지하세요. 아멘. 다 같이 힘차게 믿음의 고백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함께 고백해요. 저는 모든 상황 가운데 말씀을 사용해서 항상 승리합니다. 나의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함께 고백해요. 저는 모든 상황 가운데 말씀을 사용해서 항상 승리합니다. 나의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